호호호호! 오늘은 오 단원 첫 번째 시간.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앞서 감독님께서 키우시는 예쁜 강아지들을 살펴보고 시작할까요?
구름아, 구름아, 손, 손, 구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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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름아.
노화!
와.
반가워요. 오늘은 오 단원 첫 번째 시간, 다양한 생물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무엇에 대해서 배워보았죠? 감독님?
어, 지난 시간에 용액의 진하기를 비교하는 방법을 배운 다음에 용액의 진하기를 비교할 수 있는 도구를 직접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혹시 기억이 나지 않는 학생들은 다시 한번 영상을 복습하는 시간을 갖기 바랍니다. 아, 그래서 말인데요. 감독님, 혹시 동물 키우시나요?
네, 저는 강아지 두 마리를 키우고 있는데요. 포메라니안, 복실복실한 포메라니아, 포메라, 포메라니안이랑 <laughs> 그 다음에 보글보글한 말티즈 한 마리를 키우고 있답니다.
와우, 너무 깜찍 뽀짝하네요. 이런 강아지 말고 혹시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동물들은 뭐, 무엇이 있을까요?
음, 엄청 많죠. 뭐 강아지 말고도 고양이, 돼지, 코끼리. 아, 코끼리는 주변에서 볼 수 없죠. 고양이, 또 토끼, 닭. 그리고 식물도 뭐 엄청 많죠. 저기 바깥에만 봐도 소나무, 민들레 이런 거 다 있네요.
감독님 혹시 원숭이 닮았다는 소리 들어봤나요?
<laughs> 아니요?
<laughs> 들어봤나요?
아니요?
아, 제 주변에 원숭이가 한 마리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와우, 정말 많이 하시네요. 네, 맞습니다. 사실 우리 주변에는 이런 동물들뿐만 아니라 음, 세균도 있고요, 곰팡이도 있고요, 여러 다양한 생물들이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오 단원에서는 어떤 내용들을 배울지 살펴보고 우리 주변에 어떤 다양한 생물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까요?
하나, 둘, 셋. Let's go!
Let's go!
오늘의 시작, 단원 퀴즈! 선생님과 간단한 퀴즈를 풀어보면서 이번 단원에서는 어떤 내용을 학습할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일시정지 버튼을 잠시 누르고 구십팔 쪽부터 백십일 쪽까지 먼저 읽어보세요. 다 읽었다면 재생 버튼을 누르고 퀴즈를 맞춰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 자, 첫 번째 문제. 곰팡이나 버섯 같은 생물을 우리는 두 글자로 뭐라고 할까요? 하나, 둘, 셋! 네? 감독이라고요? <laughs> 아닙니다. 정답은 균류입니다. 우와, 균류! 두 번째 문제. 이번에는 오엑스 문제입니다. 짚신벌레와 해캄은 음, 일생 생물이다. 오엑스. 오엑스. 네, 정답은 일생이 아니라 원생 생물입니다. 너무 문제 조잡한가?
어.
네, 이번에는 다양한 생물이 우리 인간에게 끼치는 좋은 영향에 관한 것입니다. 음, 옳지 않은 것을 골라보세요. 일 번. 된장으로 맛있는 된장찌개를 먹을 수 있다. 이 번. 맛있는 요구르트를 만들 수 있는 세균도 있습니다.
빼자.
삼 번. 장염을 일으키는 세균 덕분에 밥을 못 먹게 되었습니다. 사 번. 원생생물 덕분에 산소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정답은 삼 번. 네, 장염을 일으키는 세균은 우리 몸에 해로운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이로운 영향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여러분, 너무 어렵지는 않았나요? 혹시 조금 어려웠던 친구들은 앞으로 같이 공부하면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러면 퀴즈는 여기까지입니다. 정말 둘이 하면 좋은 게임인데요. 코로나 때문에 지금부터는 선생님과 같이 게임을 일 대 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시정지 버튼을 누르고 실험관찰 팔십삼 쪽부터 팔십칠 쪽에 있는 이 생물카드를 모두 뜯어주세요. 다 뜯은 친구만 재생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선생님도 뜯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먼저 카드를 분류할 텐데요. 카드 분류할 때는 첫 번째 동물, 두 번째 식물, 세 번째 동물도 아니고 식물도 아닌 것으로 분류해주세요. 잠시 일시정지 버튼을 누르고 여러분이 직접 분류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동물, 여기는 식물, 여기는 동물도 식물도 아닌 것들이네요. 와우, 역시 분류의 천재입니다. 자, 이렇게 다 섞었으면 이번엔 골고루 펴서 뒤집어서 책상 위에 놓아주세요. 지금부터 잘 들어야 합니다. 게임 규칙을 설명할 거니까요. 하나, 둘, 셋에 아무 카드나 골라 앞면을 보여주세요. 만약 선생님이 보여준 카드와 똑같다면 여러분에겐 십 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이렇게 선생님이 고른 카드와 같은 종류의 카드라면 여러분에게 오 점을 드리겠습니다. 이건 식물이고 이것도 식물이니까요. 이번엔 반대로 선생님과 종류가 다를 때는 음, 아쉽지만 영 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은 주는 게 아니잖아요.
영 점은 꽝이에요. 우후. 또 한 가지 규칙, 한 번 뽑은 카드는 옆에다 놓아주세요. 한 번 뽑은 카드는 다시 쓰지 않겠습니다. 자, 그럼 선생님과 지금부터 카드놀이 시작해볼까요? 룰루랄라 룰루랄라. 자, 그럼 지금부터 카드 게임을 시작해볼까요? 자, 먼저 첫 번째 영광은 감독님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감독님은 감독님 같은 것을 뽑았습니다. 음흠, 동물도 아니고 식물도 아닌 꼬리가 있는 세균입니다. 자, 두 번째 카드는요. 하나, 둘, 셋! 자, 두 번째 카드는 버섯이었습니다. 여러분, 버섯은 동물도 아니고 식물 또한 아니라는 점. 자, 세 번째. 룰루랄라, 룰루랄라. 호호호호.
지.
하나, 둘, 셋. 이것은 동물도 아니고 식물도 아닌 것입니다. 다음 카드를 보겠습니다. 자, 룰루랄라, 룰루랄라. 자, 다음 카드는 하나, 둘, 셋.
네, 다음 카드는 하늘을 날 수 있는 새이네요. 자, 다음 카드 갑니다. 하나, 둘, 셋. 이것은 동물도 아니고 식물도 아닌 막대 모양의 세균입니다. 자, 선생님 어렸을 때 세균맨 참 좋아했는데. 자, 그러면 다음 걸 가볼까요? 하나, 둘, 셋. 네, 이번에도 역시 식물입니다. 하나, 둘, 셋. 짜잔. 우리가 가끔 볼 수 있는 토끼네요. 너무너무 귀여운 토끼입니다. 깡총 깡총. 자, 하나, 둘, 셋. 다음은요, 동물도 아니고 식물도 아닌 것인데요. 이것은 우리 조상님들이 신으셨던 짚신에서 이름을 딴 짚신벌레입니다. 하나, 둘, 셋. 네, 이건 물고기죠. 간혹 물고기가 동물이 아니라고 착각을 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감독님 아셨죠? 다음 하나, 둘, 셋. 네, 이것은 동물도 아니고 식물도 아닌 것에 속합니다. 왜냐하면 버섯이기 때문이죠. 자, 하나, 둘, 셋. 다음은 곰팡이를 확대한 것입니다. 이걸 식물로 착각할 수도 있는데요. 이것은 현미경으로 곰팡이를 확대한 것이기 때문에 자세히 보아야 합니다. 다음 하나, 둘, 셋. 이것은 공 모양의 세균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십 점만 넘어서도 잘한 거고요. 이십 점을 넘은 학생은 정말 대단한 겁니다. 만약 여러분이 삼십 점을 넘겼다면 여러분은 평생 운을 다 쓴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지금까지 우리 주변에 어떤 생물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고 배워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동물도 아니고 식물도 아닌 버섯이나 곰팡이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일 분 퀴즈가 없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노바!
노바!